할렐루야.
아멘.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시작을 알리시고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에 빛을, 둘째 날에는 하늘을 창조하셨습니다. 셋째 날에는 육지와 바다를 구분하시고 땅과 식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시고 다섯째 날에는 물속의 생물들과 날 수 있는 조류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흙으로부터 땅 위에 짐승과 최초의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특히 흙으로 인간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생명이 되니라.
생명이 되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위에 아름다운 만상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솜씨를 자랑하기 위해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류가 인간이 풍성하고 아름다운 환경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요컨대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제외한 나머지 열매, 즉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인류의 식용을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따라 성민이 당신께 제사하며 경배하며 영광을 돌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연에서 수확한 수만 종의 열매와 기타 혜택을 누리는 인류가 주의 선하심을 상기하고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설과 단오와 함께 우리나라 삼 대 명절인 추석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요컨대 음력 팔월 십오일 추석은 또 다른 이름, 즉 가배일, 중추절, 한가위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한가위란 팔월 중심에 있는 큰 날이란 뜻이 있고, 이날에 우리 결에는 햇곡식으로 밥을 짓고 각종 열매를 바치며 제사하고 즐거운 놀이를 하며 축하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가위에 드리는 제사와 축하는 일 년 중 가장 풍성한 열매에 대한 감사에서 연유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결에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가위의 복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고 존재하지도 아니한 우상을 만들어서 신격화하고 감사제를 지내며 귀신에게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우상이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뿐 아니라 성경 외에 자기적인 모든 이론입니다. 이 때문에 조상에게 제사하는 것과 무엇이든 존재하지도 아니한 온갖 신을 만들어 제사하는 것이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말한 것 같이 우상 숭배하는 것은 귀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겨레가 우상 숭배를 했고 지금도 절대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진리의 빛을 받지 아니한 까닭에 마음이 어두워진 나머지, 영이 어두워진 나머지 여러 통로를 통해서 복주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 아니하며 우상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우리는 어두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실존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시간의 시작을 알리시고 제일 먼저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빛은 일월 성신의 발광체에서 나오는 빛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햇빛의 빛, 달에서 비추는 빛, 별에서 비추는 그런 빛이 아니라 여기서 빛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리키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음을 비춰주시는 에너지, 진리를 밝혀주시는 에너지, 지혜, 지식, 진실, 사랑 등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에너지요, 숨겨진 것들을 밝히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빛이에요. 그런데 우리 겨레가 하나님의 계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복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주의 대속의 복음을 듣지 못한 까닭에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믿지 아니한 까닭에 하나님의 계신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한 까닭에 진리의 빛이 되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오곡 백과가 풍성한 축복의 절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잡신과 허망한 신, 즉 우상을 만들어서 귀신에게 이 열매를 맺게 해주셨다고 오히려 엉뚱한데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에서는 어떠한 연유에서 결실이 충만한 한가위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께만 영광, 이 제목으로 복된 절기, 즉 한가위를 맞이한 우리 교회가 또 여기 모인 우리가 어떤 연유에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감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완전히 탁월하신 까닭에
첫째로 완전히 탁월하신 까닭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완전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히 탁월하신 까닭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편에서는 각 구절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주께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자하심이란 인류에 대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 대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킵니다. 사랑하신 까닭에 인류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까닭에 인류를 징계하시고, 사랑하신 까닭에 인류를 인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본편 일 절에서 여호와, 즉 자존하신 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스스로 계신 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본편 이 절에서 만군의 주, 즉 모든 신에 뛰어나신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시편 본편 삼 절에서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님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가 되시고 만군의 주, 모든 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요컨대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병든 세태를 심판하시고 새로운 역사의 도래를 주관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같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구원을 교차하시고 시대를 주관하십니다. 당신의 공의를 따라 시대를 주관하시고 당신의 뜻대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복과 구원을 나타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믿는 자, 즉 하나님께 대한 믿음 있는 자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컨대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일백 세가 되어서 자식을 기대할 수 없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나이 일백 세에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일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게 하셨고 점진적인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계보에서 메시아가 탄생하게 하시고 주의 대속을 믿는 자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영적인 큰 민족의 대열에 서게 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탁월하신 능력으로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때를 따라 당신의 섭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요컨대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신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약속, 즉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조건이 아닌 당신의 전능하심으로 당신의 뜻 가운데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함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당신께서 말씀하시고 뜻하신 일들을 성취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 사역에서도 우리 교회의, 교회의 연약하고 부족함이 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를 개의치 아니하시고 당신께서 말씀하시고 뜻하신 일들을 성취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전능하신 역사로 우리 교회 건축이 성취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문서 선교한 우리 교회가 영적인 양식의 보고가 되어서 만방의 복음을 전파하며 선한 사역을 이루도록 능력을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한가위에 그 무엇보다 주의 탁월하신 능력을 상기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서, 선하신 경륜으로,
둘째로, 선하신 경륜으로, 둘째로,
둘째로, 선하신 경륜으로
선하신 경륜으로 인류를 인도하시는 까닭에 하나님께만
인류를 인도하시는 까닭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영광을 돌려야 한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천지창조, 즉 만상의 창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아멘.
예컨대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마다 인류가 당신이 창조하신 세계를 만끽하는 모습을 떠올리며 기뻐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본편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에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라고 말씀을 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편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오직 한 분 하나님께서 무궁무진한 피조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시와 과시를 위해 만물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선하신 경륜을 이루기 위해, 즉 인류가 당신이 창조하신 세상을 누리도록 뜻하신 까닭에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 의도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빛으로 밤의 어둠이 사라지게 하신 만월의 한가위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청청한 달과 별빛 아래에서 알알이 맺힌 들녘의 풍성한 열매들을 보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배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어두워져서 인류가 또 우리 겨레 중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한가위의 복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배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경배하고 귀신에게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경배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십계명 중 첫째 계명에서 이를 분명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존재한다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요컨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빛을 받지 못한 인류가 지혜가 어두워져서 스스로 많은 우상을 만들어서 신격화하여 섬긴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축복의 큰 날로 상징되는 한가위에 더욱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신 심에 대해 감사하고 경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한가위는 추수의 끝이 아닌 추수의 시작입니다. 요컨대 한가위에 시작된 추수는 십일월 초까지 계속되고 알곡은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버림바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일월 셋째 주의 날에 추수한 알곡이 창고에 들어간 의미를 기뻐하며 되새기며 초막절, 즉 추수감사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추수한 알곡은 신앙이 인정되어서 천국에 들어간 성도의 예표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한가위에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우리는 진일보한 신앙의 발로에서 천국에 들어갈 자로서 알곡 신앙의 삶이 되도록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우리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 시간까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경륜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가위를 비롯한 모든 좋은 날에는 더욱 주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인류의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대속을 이루신 까닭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셋째로 인류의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대속을 이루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우린 지금 계속 첫째, 둘째, 세 번째까지 우리가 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셋째는 인류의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대속을 이루신 까닭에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아멘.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상실하고 학대받고 신음하던 선민 이스라엘을 애굽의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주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기까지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셨습니다. 요컨대 애굽의 임금, 즉 바로가 이스라엘을 영원한 종으로 부리려고 작정했습니다. 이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백성의 해방을 요구해도 듣지 아니했고, 하나님은 바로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 점점 고통을 더하는 강도 높은 재앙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바로가 이스라엘을 해방하지 아니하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즉 여호와의 유월절을 작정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을 작정한 달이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날 열흘에 유월절에 잡은 양이나 염소를 준비했다가 열나흘까지 간직하고 해질 때 준비한 제물을 잡도록 했습니다. 양이나 염소를 잡은 피를 자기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제물이 된 양이나 염소의 피를 표적으로 삼고 대문에 피 묻어 있는 이스라엘 집은 넘어가시고 구원하셨습니다.
하지만 대문에 피가 발견되지 아니한 애굽집은 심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십삼 절 말씀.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제물의 피가 발견되지 아니한 애굽집의 장자와 애굽집의 첫 것의 짐승을 모두 쳐서 죽게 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본편 십 절에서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한 줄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애굽의 장자와 가축의 첫 것들이 모두 죽자 애굽의 바로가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급기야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을 그들의 노예에서 해방을 했고 이스라엘은 자유민이 되어서 애굽을 떠났습니다. 애굽의 속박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애굽은 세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구원의 도리를 깨닫고 구원받은 우리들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제물의 피가 발견된 이스라엘 집의 장자가 생명을 얻은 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믿는 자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믿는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은 영원한 것이고 구원받은 자마다 마지막 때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한가위를 맞이하게 된 우리는 한가위의 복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복의 출발이 되게 하신 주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하고 주의 인자하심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외쳐 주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